제가 cleric 키우면서 들었던 가장 많은 질문은 노경심 경험치도 못 받는데 왜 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혼자 홀심을 받아도 25% 추가 경험치가 있고 노경심도 마찬가지로 25%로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요즘은 사실 홀심용 cleric이 조금 더 재밌게 느껴지네요. 썬콜은 시련의 동굴이 나왔지만 예상대로 젠이 쓰레기고 5분당 경험치를 따져봐도 9만 정도라서 갈 이유가 안 보이는데 홀심용 슉시노는 솔심 1342 체력 세팅으로 노적자 데스티니 사냥하면 5분당 8.6에서 9.2만 정도 경험치를 먹습니다. 시계탑 최하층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데스티니의 경우 체력 1350, 마방 470 정도면 한방에 죽지 않고 체력은 장갑, 방패, 귀걸이로 올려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야이 멸무사 그럼 마력은? 하실 텐데요. 마력은 대충 450에서 500 정도 세팅하고 와도 충분히 잡습니다. 체력 세팅이 힘들면 spearman 부캐로 hyperbody를 받으면 됩니다. cleric이 재미있는 이유는 역시 포션 없이 사냥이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MP 이터 스킬과도 찰떡이라서 체력 세팅만 되면 포션 소모도 없고 힐이 생각보다 빠르고 점프도 가능해서 피로도도 개인적으로는 적네요. 경험치를 더 먹을 수 있는 것도 priest만의 장점입니다. 솔플하는 방법은 포탈 옆 맨 위층 여기 장소와 여기 보이는 히든 포탈을 타고 1층으로 순간이동해준 뒤 데스티니들을 모아서 같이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힐로 잡기만 해도 절대 적지 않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5분 측정 결과는 어떠할까요? 레벨 81, 마력 480 정도 되는 priest로 92,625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